세계의 패권을 쥐고 다른 나라를 차별하며 발전하지 않고 나태했던 제국, 그리고 그 제국에 맞서 마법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패권자로 일어선 연방. 제국은 새로운 경쟁자를 인정하지 않고 전쟁을 일으켰고, 나태했던 제국은 연방과 이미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기술력 차이가 났으며 자신이 일으킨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자신들을 차별하고 전쟁을 일으킨 제국을 증오한 연방은 제국에 마법금지령을 내리고 식민지로 삼았으며, 그 제국에서 천혜고아로 태어난 주인공, 어디선가 주운 마법사로 독학해 기초적인 마법을 사용할 정도로 마법에 재능있던 주인공은 연방에서 온 한 괴짜 마법학자에게 거두어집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천재 마법학자가 출신을 숨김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82화까지 보았습니다. 그렇게 천혜고아 거지였던 주인공이 대학생, 대학원생을 거쳐 박사가 되는 소설. 기본적인 세계관은 마법과 과학이 합쳐진 마법학이 발달한 근대 배경 세계이며, 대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온 세상이라 괴물이나 적들에 의한 무력적 위협은 존재하지 않는 세계죠. 그래서 메인 스토리도 도입부를 빼면 살아남기 위해 싸운다든지 전쟁을 위한 공격 마법 연구는 없고 순수하게 학술적인 관점에서 연구하는 이야기입니다. 메인 스토리는 전범국이자 패전국인 제국 태생인 주인공이 제국인의 특징인 회색머리 때문에 연방에서도 차별받게 되지만 마법에 강한 열망을 가지고 노력해서 마법학 학위를 따고 박사가 되는 스토리이며, 이 과정에서 핵심이 되는 요소는 두 개로 현실 물리학과 수학이 마법과 섞인 설정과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평화로운 내용을 담고 있죠. 회빙환이 없는 소설이고 이겨내야 하는 명확한 적 같은 게 없어서 제가 평소에 리뷰한 소설들과는 분위기가 많이 다른 작품입니다. 주인공이 마법에 관한 연구를 하는 마법학자니 이 소설 속 마법에 관한 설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면, 현실 수학과 물리학의 마법 버전으로 과거 상상을 통해 마법을 쓰던 인류가 이제는 명확한 공식과 체계를 가지고 마법을 쓰는데 그 공식이 현실 수학과 똑같은 설정이죠. 여기서 실제 역사 속 수학계에서 생긴 사건이나 실제로 존재했던 역사 속 인물들에서 모티브를 따온 요소들이 꽤 나오는데, 평소에 이쪽에 관심 있고 잘 아시는 분들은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물론 저는 문과인지라 잘 모르는 내용이지만요. 다만 수학적인 관점에서 깊게 들어간 느낌은 아니고 주인공이 연구하는 게 무엇인지를 채워넣은 정도지, 사실 진짜 메인 스토리는 그냥 주인공과 여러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처음엔 천혜고아 거지였던 주인공이 새로운 가족이 생기고 연인이 생기고 대학원에 들어가 논문을 내고, 이러한 과정에서 주인공이 겪는 일들과 주변 인물들의 삶 그 자체가 메인 스토리라 볼 수 있죠. 사소한 분위기에서 개연성이 아쉬운 요소가 있긴 하지만 작품 분위기나 스토리가 워낙 특이한 작품이라 이 부분만 취향에 맞으면 재미있게 볼 것 같네요. 근대시대 배경에서 회빙환 없이 주인공이 현실적으로 성장해 살아가는 그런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과 뭔가 자극적인 에피소드보단 소소하게 진행되는 작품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어울리는 작품입니다. 이 소설 문체도 이런 작품 분위기와 아주 잘 어울리는 문체죠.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한 명이며 순애물입니다. 작품 초반에는 엮이는 역해가 여러 명이길래 하렘으로 가나 했는데 나중간에 확실하게 한 명으로 정해지더군요. 뒤로 갈수록 연애요소의 비중도 상당히 높아져 순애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도 좋은 작품입니다. 제가 매기는 천재 마법학자가 출신을 숨김의 평점은 세계관 2.5점, 스토리 전개 2점, 주인공의 지능 2.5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2.5점, 연애요소 많음, 소설의 분위기 밝음입니다. 리뷰 총평은 순애물, 근대 배경 마법학자물에 관심 있으면 한번 봐볼 만한 소설입니다.